로그 몇이냐 이거? 로그 6x냐? 9네. 로그 9x구나. 로그 9x는 1 로그 뭐죠? 125에 5. 막 보이지 그냥? 응? 계산을 하려니까 막 보이죠? 로그 루트 3의 y는 막 보여야 돼. 선생님이 얘기했지? 구구단을 하는데 9 1은 9, 9, 9 8은 뭐라고 물어보니까 9 1은 9, 9 2 18, 9 3 27 이렇게 해서 저는 9 8을 72 알아. 이런 건 환자라 그랬잖아. 그지? 그게 아니잖아. 그지? 압도적으로 탁탁탁 알아야 된다 그랬어. 로그 64의 2. 이때 로그 뭘 구하려니? 로그를 x를 밑으로 하고 y를 진수라는 이 값을 구해보셔요. 이렇게 얘기했네. 그지? 헤이, 보이죠? 봐라. 이게 뭐로 보이니? 절대 이게 뭐야? 밑변화 시킬 수 있잖아. 왜냐면 우리는 뭐야? 야, 우리는 밑이 작았으면 좋겠거든. 다시 한번 뭐라고요? 그런 게 느낌이란 말이야. 밑이 작았으면 좋겠거든. 이거 봐, 이 새끼야. 로그 2에 2에 제곱하면 뭐야? 2로 돼서 너무 좋잖아. 얘가? 근데 여기 뭐가 돼, 지금? 밑이 더 크잖아. 그럼 뭘 시켜줘야 돼? 우리 배웠잖아. 밑변화 시키면 되잖니. 그지? 수. 밑변화 시키는데 로그 5에. 아, 5의 3승 이 정도 쓸 수 있겠지? 얘가? 우린 다시 한번 뭐라고요? 밑이 작았으면 좋겠는 거야. 이거는 어떤 정의하고 상관없잖아. 문제풀이 요령이잖아. 그지? 밑이 작으면 밑이 내려가니까 뭐가 돼? 그 수가 뭐야, 뭐 이렇게 뭐 진분수가 되거나 이런 경우가 많잖아. 됐어. 헤이. 그럼 얘가 뭐야? 얘가 전체가 뭐야? 그냥 쓰면 돼. 여기 전체가 얘가 3이지. 그 뭐가 돼? 원위치. X는 뭐라고요? 원위치 얘기했다. X는 9의 3승은 X. 원위치 얘기했다. 9의 3승은 X. 이해감? 아까 했던 6대 개념하고 약간 다르잖아. 이건 문제풀이라는 거기 때문에 문제풀이일 때 어떻게 적합한지도 우리가 익혀둬야 되는 거냐. 그지? 이해감? 아, 이게 125, 아, 해도 돼. 이거 뭐야, 이거. 3분의 1분의 1을 이래도 된다니까. 왜 그러냐고. 밑변화 시켜서 우리의 목적 뭐라고? 밑이 작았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야 뭐야? 어떤 뭐 자연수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라고 이제 진분수가 나오거나 이렇게 되잖아. 그럼 계산이 용이하지 않겠니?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야. 됐어? 3이면 뭐야? X는 뭐라고요? 원위치 뭐야? 올라가면 로그. X는 뭐야? 아, 올라가면 지수. 그죠? 9의 3승 괜찮아? 다시 한번 또 여기. 이것도 뭐야? 아까 뭐에 어긋나? 그죠? 밑이 더 크잖아. 이거 안 좋지? 그럼 얘 뭐 한다 했어? 로그 2에 64로 해도 상관없다 그랬잖아. 그리고 뭐야? 로그는 밑과 진수를 정확하게 구분하라 그랬잖아. 처음부터 아예 버릇을 그렇게 들이라고. 많이 쓸 거니까. 그럼 뭐야? 2에 뭐야? 6승이냐? 2에 6승 맞냐? 그럼 뭐가 돼? 얘가 냐? 자, 2에 6승이니까 뭐가 돼? 헤이. 자, 봐. 얘가 2에 6승이니까 6이지?
자, 압도적인 계산. 내가 있어. 구구단 할 때 98은 72가 나와야지. 91은 9, 9, 28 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 야, 가자. 그럼 선생님, 이거 뭘까요? 뭘, 목이 뭐야, 얘기를. 야, 이게 뭐야? 이게 3의 2분의 1승이지. 분모가. 밑이 밑이. 그러면 밑이 밑으로 가니까 2분의 1분의 1이니까 뭐가 돼? 2지? 그렇게 계산하는 걸 어려워하지 않고 해야 돼. 자, 다시 한번. 이게 3의 2분의 1승이지. 2분의 1이 밑으로 가지. 밑은 밑으로 위는 위라 그랬잖아. 그러면 2분의 1분의 1이니까 뭐야? 2잖아. 2가 어디로 가야 돼? 여기 2가 뭐로 가야? 여기로 가야 된단 말이야. 2가 여기야. 양쪽, 야, 우리는 뭘 하기 위해서 오는 거야? 로그 3의 y승. 조금 어색해도 해요. 이게 2분의 1분의 1이니까 2지. 양쪽이 2로 나눠주면 뭐가 돼, 이거는? 답이 3 되는 거 맞지? 이해 가나? 괜찮아? 어허, 배웠네. 자, y는? 올라가면 지수, 내려가면 로그, 올라가면 지수, 3의 3승. 괜찮음? 이게 기본 계산의 개념이야. 그지? 약간 아까 우리가 배웠던 6대 개념이랑은 약간 다르지? 그죠? 약간 다르단 말이야. 문제풀이니까 이건. 그냥 개념과 문제풀이 개념이 약간 다르잖아. 그지? 로그 x, y니까 뭐가 돼? 로그 x가 뭐냐? 뭐 9에 3승이니까 뭐야? 3의 제곱 6승 되겠지? 자, 지수, 여기 보세요. 3의 제곱의 3승이니까 3의 6승이잖아. 왜? 3의 6승하고 3의 3승으로 해야 뭐야? 밑은 밑으로 위는 위로. 그래서 답이 뭐야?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이해감? 되겠어? 괜찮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응.